오늘 무려 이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옵션이 만기를 맞습니다. 암호화폐 파생상품 시장의 중심 Deribit에 따르면 한국 시간 사월 사일 오후 오 시 옵션 만기가 도래하는데요. 시장에선 이 만기가 비트코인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풋콜 비율 일 점 이오, 풋 옵션, 즉 하락에 베팅한 물량이 더 많다는 뜻입니다. 시장 심리는 다소 약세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신호죠. 또 하나 중요한 건 맥스페인 가격, 즉 옵션 매수자가 가장 많은 손실을 보는 가격인데요. 오늘 기준 맥스페인 가격은 팔만 사천 달러입니다. 시장 조작이나 큰 순매도 이슈가 없다면 가격은 팔십사 케이 근처에서 안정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예상보다 강한 상승 흐름이 온다면 숏포지션 청산이 줄줄이 터지면서 급등장이 열릴 수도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같은 시간 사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 옵션도 만기를 맞는데요. 여기서도 풋콜 비율은 일 점 삼구로 하락 쪽 베팅이 더 많습니다. 이더리움의 맥스페인 가격은 천팔백오십 달러입니다. 이처럼 옵션 만기일은 시장의 방향성과 변동성에 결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 변수입니다. 특히 큰 금액이 걸려있을수록 그 영향은 더 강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선물 거래 준비하고 있다면 오늘 같은 날이 기회이자 위기일 수 있습니다. 포지션 잡기 전 시장 흐름과 옵션 데이터 꼭 확인하세요. 채널 더보기 클릭하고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는 referral 링크 혜택 받자.